반갑습니다. EVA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요가 휠에 관한 영상인데요. 어, 검색을 하거나 영상들을 보면 어려운 자세들이 많이 있죠? 오늘은 요가 휠을 이용한 어, 쉬운 자세들, 처음에 요가 휠을 접하셨을 때 하실 수 있는 자세들에 대해서 같이 해보려 합니다. 자, 먼저 휠을 매트 중앙에 놓-, 놓으시고요. 엉덩이가 휠 가까이 붙도록 놓습니다. 이제 나의 무릎은 발은 십일자 골반 넓이로 무릎을 세우시고요. 휠을, 휠의 뒷부분을 잡아 천천히 내 몸을 휠 위에 눕힙니다. 자, 이제 깍지를 끼시고 양손은 머리 뒤로 그대로 천천히 상체를 뒤로 젖혀 척추 이완합니다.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천천히 발을 밀어 살짝만 상체가 뒤로 젖힐 수 있게 양손 깍지로 목을 보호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천천히 자리에서 내려와 깍지를 풀으시고요. 다시 양손은 이번엔 양손을 바닥을 짚으셔서 천천히 다리를 밀어줍니다. 이번엔 고개까지 뒤로 젖혀볼게요. 다리 완전히 펴지 마시고 양손으로 내 몸의 균형을 잡는데 <laughs> 보조 역할을 합니다. 양손의 균형을 잡는데 도움이 되게 합니다. 호흡은 다섯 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팔을 양팔 팔꿈치를 잡으시고 팔 뒤로 길게 밀어 어깨 이완합니다. 호흡 세 번만요. 하나, 둘, 셋. 팔의 위치 바꿔서 호흡 세 번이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돌아오시고 팔이, 팔을 몸 옆으로 짚어 돌아옵니다. 그대로 양손 무릎 위를 잡아 양손, 양손 팔을 잡으시고요. 등을 최대한 뒤로 빼서 등, 목, 어깨 이완합니다. 호흡 셋, 둘, 하나. 천천히 바로 하시고요. 다시 한번 휠을 잡으시고 양손은 바닥을 짚습니다. 이번에 움직여 볼게요. 그대로 다리를 펴서 무릎을 구부렸다 접으면서 휠이 등을 마사지할 수 있도록 천천히 무릎을 폈다 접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번엔 손등이 바닥에 닿게. 이번에 가능하신 만큼 다리를 길게 뻗습니다. 이때 발은 붙이지 마시고 약간 공간을 두시고요. 손등이 바닥에 닿은 상태 팔꿈치를 구부려 고개도 툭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으로 천천히 깍지를 껴서 검지만 제외하고 찌르는 앞장 그대로 길게 밀어주세요. 길게 밀어. 정지 호흡은 역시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양손 무릎을 잡아 등을 최대한 뒤로 빼시면서 등, 허리, 어깨 이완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번에 마지막입니다. 다시 한번 휠을 골반 가까이, 허리 가까이 붙이시고 무릎을 듭니다. 자, 이제 무릎을 살짝 낮추셔서 휠의 뒷부분을 잡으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가능하신 만큼 뒤로 보내 어깨까지 열 수 있도록 그대로 휠을 밀어 어깨 이완합니다. 골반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리시면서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자리에 돌아옵니다.
이거 말고도 휠을 이용한 동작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먼저 휠 위에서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되시면 많은 응용 동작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